정선 오빠, 호주머니 오빠, 슬기 언니, 아, 졸업하시네요. 아, 슬퍼. 어쨌든 졸업 축하드려요.
정선 오빠, 오빠는 저희랑 이렇게 추억이 너무 많아서 오빠가 간다고 하니까 정말 너무너무 아쉽고 저희 우리 축제 때나 뭐 이렇게 할 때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 다음 엠티 때나 이럴 때 꼭 연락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찾아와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빠 졸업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
정선 오빠 졸업이군요. 아, 오빠 정말 아쉽습니다. 오빠 했던 추억 잊지 못해요. 술만 기억납니다. <laughs> 어, 오빠가 벌써 졸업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는데, 어, 졸업하시고 나서도 동방 가면 왠지 계실 것 같고, 얘들아 술 먹자 하면 오실 것 같고, 어, 그렇습니다. 음, 오빠 앞으로 훌륭한 사회복지사 되길 바라고 되실 것 같아요. 네, 저희 동방 자주자주 놀러 오시고 연락 자주자주 드릴게요. 음, 오빠 축하드립니다. 사랑해요.
졸업 축하드려요. 음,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요. 졸업하셔도 엠티나 정기공연 때 또 놀러 오세요. 제가 일삼학번 후배들 하나하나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졸업 축하드려요.
And your skin. So let me out, or let me in, and tell me how we can win. 'Cause I really wanna know now before I begin, Lord, to let you.